지금 이제 코로나19 위기 속에서 날씨가 굉장히 이제 더워지고 있고요.
네.
그 예년에 비해서 올해 폭염이 예상이 됩니다.
네.
예. 그런데 이 폭염과 관련해 가지고 그동안에는 이 폭염 대책을 우리가 수립을 해왔고 실천을 하고 있는데요. 코로나19 때문에 폭염과 관련되는 그 대피소나 이런 데가 지금 문을 열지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과거에는 경로당, 복지관 이런 데가 이제 이 폭염 대피소로서의 시설로서의 그 역할을 해왔거든요.
맞습니다. 네. 네.
근데 어쨌든 코로나19 때문에 경로당, 복지관 이런 데 지금 못 열게 되는 상황, 이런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코로나19 위기 속에서도 이 폭염에 대한 대책은 세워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쪽방촌이나 뭐 반지하, 옥탑방 이런 이 폭염에 취약한 그런 그 지역과 시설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 독거 어르신이나 혹은 그 기초생활 수급자 이런 분들이 사실은 폭염에 취약한 계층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대한 이 대책을 찾아야 되고 안전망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이런 대책을 찾는다 하더라도 코로나와 관련되는 방역 지침하고 충돌이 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죠. 코로나 방역 지침에 따라서 이 폭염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그 안전망을 만들어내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코로나와 폭염 문제 이게 둘 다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와 폭염으로부터 우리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지금 폭염에 대한 대책을 철저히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우리 부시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 지금 존경하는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폭염 대책하고 코로나19가 충돌이 됩니다. 지난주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각 실과에서 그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. 다른 경기도 내에 다른 시군들한테 공문도 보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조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하자는 그런 지금 그걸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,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는 코로나 사각지역, 지금 뭐 다단계라든가 육가공업체라든지 아니면은 소규모 종교 모임이라든지 뭐 이런 사각지역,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각지역하고 코로나19하고 폭염하고 이게 충돌되는 부분에 대한 대책, 요거를 다음 주 월요일 정도는 저희가 그동안 마련한 안을 가지고 시장님을 모시고 회의를 할까 하는데, 그때 동시에 존경하는 위원장님 또 위원님들에게도 시에서 마련한 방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, 잘 준비해 주시고요. 특히 독거노인이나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이렇게 이 폭염에 취약한 계층에 대한 대책을 잘 계획해 주시기 바랍니다.